낙구가 시작! 안녕, 페이소사랑해요 티비의 올리비아예요. 오늘은 여러분과 이런 것을 보여드리러 왔어요. 가볼까요? 슝슝슝. 디디디디. 오늘의 이야기는 난 너가 좋고 난 너가 싫어. 옛날 어느 날에 돌고래가 있어. 나는 나는 돌고래 엄청 엄청 빠르지. 너는 너는 느린 물고기 엄청 느리지. 그래서 내가 너를 널 잡아먹는다. 친구들 빼고는 다 잡아먹는다. 뭐라고? 친구들 빼고 다 잡아먹는다고? 나? 넌 친구잖아. 아, 그렇지. 아, 그래서 가. 누가 누가 친구들한테 가라 해? 너한테 말한 거 아니고 팽, 팽돌이한테 말한 거거든. 아하. 나한테 나한테 가라고 말했다고? 그래. 나 지, 아. 너는 내가 싫은 거 보면 엄청 싫어한다? 그래? 왜? 그리고 어떻게 됐을까요? 다섯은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 오늘 얘기 재밌었나요? 구독 꾹, 좋아요 꾹, 알림 꾹 눌러주세요. 중가진거부 잘래잘래 안녕.